트럼프 대통령의 압박도 개무시한다. 아직 때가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중국의 기준금리 대부분 4월 달에 내릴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아마 대부분이 그렇게 예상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중국의 기준금리는 안 내렸습니다. 동결시켰어요. 6개월 연속 동결이에요. 2024년 10월에 3.10%까지 떨어졌거든요. 이게 11월, 12월, 1월, 2월, 3월, 4월 6개월 연속 동결입니다. 이게 LPR이라고 해서요. 사실상 기준금리 역할을 하는 거고 1년 만기 신규 대출 기준이거든요. 이게 일반 대출입니다. 일반적으로 따지면요. 예. 5년 만기도 마찬가지입니다. 5년 만기 주택담보대출인데 이것도 2024년 10월부터 6개월 연속 동결시켰습니다. 아니, 중국의 경기가 안 좋다. 트럼프 관세를 어떻게 버티려고 하나. 시장에서는 그렇게 의구심을 많이 자아내지만요. 지금 버틸만 하다예요. 버틸만 하다. 예, 미국의 관세 지금 제일 많이 부과하는 게 245%고요. 일반적으로는 145% 관세가 부과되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미국은, 예, 죄송합니다. 중국은 버틸만 하다예요. 왜 버틸만 하다냐? 예, 기본적으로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2025년 1분기가 5.4%나 성장했습니다. 완전히 깜짝 성장이죠. 시장에서도 깜짝 놀랐어요. 야, 이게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때리는데도 중국은 흔들리지 않는구나. 중국이 미국에 수출 못한다고 하더라도 다른 나라 수출이 계속 늘어나면서 중국은 버티고 있구나. 아니, 오히려 경제가 나아지고 있구나. 이런 전망까지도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 시진핑 국가주석은 계속 컨트롤을 치면서 트럼프한테다가 예, 하는 만큼 하겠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다. 이런 표현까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게다가 중국의 예, 지금 내수도 뭔가 회복 조짐이 보입니다.
2025년 3월에 5.9%까지 올라갔어요. 소매 판매 증가율이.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더 떠들썩합니다. 이건 뭐야? 돈 푸는 게 2024년 9월, 10월, 11월에 금리를 낮추면서 돈을 풀었는데 지금 소매 판매가 증가를 하면서 내수가 좋아지는 모양까지 보이네. 그러면 여러분, 수출은 수출대로 좋아져, 내수는 내수대로 좋아져. 그러니 중국의 1분기 성장률이 5.4%까지 성장을 했다. 2024년 4분기에 5.4%였거든요. 5.4%라는 숫자는 2023년 2분기 6.3% 이후로 최고치입니다. 경제가 잘 나가고 있다는 거, 잘 나가고 있다. 그러니 여러분, 시장에서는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 시진핑 국가주석은 지금 미국의 압박에 대해서 계속 no라고 말하죠. 그런데 시간은요, 시간은 지나면 많이 달라질 겁니다. 왜 지나면 달라지느냐? 트럼프 관세가 245%까지 매기는 것, 이제 일부만 시장에 영향을 미쳤거든요. 1월, 2월, 3월이 1분기잖아요. 그런데 4월부터는 완전히 달라지는 모양새가 어떻게 될 겁니다. 중국도 과연 내수를 다 담당할 수 있을 것인가? 또 수출을 다른 나라로 다변화하는 게 확실히 맞을 수 있을 것인가? 저는 이거 장난이 아닐 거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국은 말입니다. 결국은 최후의 카드를 꺼낼 수밖에 없을 거예요. 지금 이야기하는 이런 지표들이 과연 중국은 일반적으로 조작을 많이 하잖아요. 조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것을 완전히 믿을 것인가? 이렇게는 보기 어렵고요. 전체 흐름에 한해서는 좀 올라간다, 폭락은 아니다, 뭐 이 정도만 믿으면 되는 거지 이 지표를 그대로 믿을 수는 없다. 그렇게 따졌을 때 소매 판매도 마찬가지가 아니겠느냐. 아마 일부의 조작도 있을 수 있다. 그것까지 생각을 해야 된다는 뜻이죠. 결국은요, 4월의 상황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아마 중국도 바꿀 겁니다. 4월에 수출이 어떻게 되고 내수가 어떻게 되는지 정확하게 보면 결국 말입니다. 예, 결국 중국은 아직은 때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4월이나 5월이나 6월이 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당장 은행의 지급 준비율 지금 2024년 9월 24일 기준으로 9.5%입니다. 역대 최저, 역대 최저. 쉽게 말하면 은행이 예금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지급 준비율이 9.5%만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예, 총자본 대비해서 말입니다. 제가 봐서는 이거 너무 낮거든요. 잘못하면 중국도 상황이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아마 지급 준비율을 더 내릴 수도 있을 거예요. 그것도 생각을 하면서 시장을 계속 보시는 게 좋겠다. 그 말씀 오늘도 강조합니다. 중국이 아직은 때가 아니다 그렇게 생각한 것은 버틸만 하다예요. 그런데 버티지 못하는 순간이 오면 금리도 내리고 지급 준비율도 내릴 거예요. 돈을 많이 풀 거예요. 거기다가 환율도 조작할 가능성이 크고요. 예, 그까지 한 번씩 봐야 된다. 그 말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진짜 강조해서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게 당연한 상황으로 갈 거다 이렇게 봅니다. 예, 그만큼 시장의 상황이 계속 변하니까 그 변화에 철저하게 대응하면서 시장을 보시는 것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말씀 올리겠습니다. 예.